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이닉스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상장한 2월 첫날에 딱 상장한 따뜻한 종목입니다. 자, 신규 상장 종목이니만큼 제가 우리 주주님들 초기 정보 확실하게 잡아가시고 2월 한 달 동안 앞으로 쌓아갈 차트 걱정보다는 기대감을 가지고 마음 편하게 투자하실 수 있도록 정보력 한번 챙겨드리려고 해요. 지금 현재 상장 첫날 주가 나쁘지 않습니다. 흐름 굉장히 좋아요. 역대급 청약 증거금을 모으면서 우리 세력들의 사랑을 듬뿍 받고 상장한 우리의 이닉스, 과연 증권가에서 제시하고 있는 1차 목표가와 구간별 매매 타점, 이에 따른 시나리오는 어떤지 우리 주주님들이 매매 전략 마음 편하게 세우실 수 있게 꿀팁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오늘도 영상 재미있고 유익하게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1월에 이어서 2월도 여러분께 추천 종목 챙겨드려야죠. 특히나 올해 첫 추천 종목으로 드렸던 종목들이 여러분께 제법 짭짤한 수익을 가져왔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좀 자신감이 생겼거든요. 우리 주주님들 기약 없는 투자는 그만하시고 미리 잡을수록 수익이 커지는 2024년도 상반기 노다지 수익주 꼭 한번 챙겨가 보시길 바랄게요. 황금 매수 타점과 함께 시나리오까지 제가 시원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끝까지 한번 달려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종목이라 함은 제가 한번 스포를 드리자면 2024년 1분기 최소 500% 알파 이상의 상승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너무 매력적이죠? 게다가 지금 자사 자체적인 사업 이슈와 함께 무증까지 지금 증권가에서 드릉드릉 대기 중이에요. 왜? 지금 이 종목은 유보율이 12,000%가 넘거든요. 이 유보율 12,000%가 여러분께 얼마나 높은지 와닿지 않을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여러분, 한 기업이 유보율이 한 900에서 1000% 정도만 돼도요, 야, 이 기업은 무슨 돈이 이렇게 남아돌아. 얘네 무상증자 무조건 하겠네 라는 말이 나와요. 그런데 유보율이 12,000%? 여러분, 얘네가 얼마나 많은 잉여 자금을 가지고 있는지 상상이 가시나요? 제2의 소룩스급의 역대급 고비율 무상증자, 과연 어떻게 터져줄지 여러분 미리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게다가 이 종목은 사업 자체적으로 투자 매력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큰손 세력이 최소 1년에서 2년 가까이 물량 매집을 한 믿을 만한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세력이 바보 멍청이도 아니고 당장 떨어질 종목, 재료가 없는 종목, 미래가 없는 종목에 이렇게 장투를 할 리가 없잖아. 우리 주주님들 꼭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고요. 단타 절대 아니에요. 그냥 하루 이틀 바짝 올랐다가 와르르 무너지는 그런 종목이 아니라 저점 매집만 여러분이 똑바로 잘하고 시나리오만 여러분이 제대로 확인해 간다면 물릴 일 없이 중장기적으로 여유 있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안전 수익주라는 거예요. 그 유명한 안전 수익주. 여러분 이거 잡기가 참 힘들잖아. 왜? 꼭 내가 사면 주가가 다 떨어져. 올라가는 거 보고 냅다 깔아. 아, 나도 한번 탑승해볼까 추격 매수하면 훅 떨어지고 뒤늦게 물리고 손해만 본단 말이야. 도대체 올라가는 종목들을 미리 어떻게 알고 수익을 보는 건지, 주식으로 돈 버는 사람들은 도대체가 어떻게 올라갈 종목을 알고 미리 매집했다가 이렇게 상승 모멘텀 돈으로 가져가는 건지, 물론 운 좋게 따라주는 사람도 있겠지만 진짜 큰 돈 버는 사람들은 이렇게 다 계획이 있고요. 투자 포트폴리오가 있기 마련입니다. 그거 제가 한번 여러분께 챙겨드릴게요. 세력이 2년 넘게 물량 매집을 했다. 아마 제가 추천 종목 드리면은 우리 주주님들 차트 보시면 차트가 굉장히 단조롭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거래량에 비해서. 거래량이 이렇게 터져주는데 차트가 생각보다 등락이 막 크지가 않잖아. 게다가 거래량이 터져줬을 때 바짝 올랐다 금방 무너지고 뭔가 좀 실망스럽단 말이에요. 다 작전입니다. 여러분, 세력은 진또배기 한 방을 위해서 일부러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주가는 누르고 숨죽이고 있는 겁니다. 자, 지금 현재 장투 세력들이 아기다리 고기다리던 그 불꽃놀이 상승 모멘텀 얼마 안 남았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늦기 전에 챙겨 가시고요. 자, 무상증자 같은 경우도 사실 우리 개미님들께 최고의 로또잖아. 자, 노터스 같은 경우 저점 3,000원대 대비해서 44,000원대까지 무려 주가가 14배가 뛰었어요. 게다가 최근에 우리 무상증자 1대 14 최고의 비율로 어마어마한 화제를 이끌었던 우리의 소룩스 같은 경우도 저점 900원대 대비해서 8,800원대까지 거의 10배 가까이 상승 모멘텀 가져갔어요. 여러분, 뭐 무상증자로 뭐 10배 수익, 15배 수익 말도 안 되는 것 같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주주님들이 저점 매집 타이밍만 똑바로 잡는다면 10배 수익 남 얘기가 아니라 여러분의 이야기가 될 수가 있어요. 자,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에요. 자, 1월에도 이제 추천 종목 드리고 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자랑으로 이렇게 카톡 주셨습니다. 특히나 제가 참 기억에 남는 게 이제 한 번도 주식에서 이제 수익을 본 적이 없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수익 봤다. 나 딸내미 등록금 벌었다. 뭐 최비서님 저 가방값 벌었어요. 저 처음으로 명품 사봤어요. 많은 분들이 정말 기분 좋게 이렇게 돈 자랑을 해주세요. 우리 주주님들 아낌없이 저한테 수익 자랑해주세요. 그럼 제가 너무너무 뿌듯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수익 많이 봤다고 돈 자랑하시는 분들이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자, 이 추천 종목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5776-5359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시원하게 쏴드립니다. 추천 종목과 함께 우리 주주님들 매매 타점과 함께 시나리오까지 세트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거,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 안 사도 돼요. 제가 만약에 보내드렸는데 아, 뭐 시나리오 봤더니까 나는 별로 좀 마음에 안 드는데 하면 안 사셔도 됩니다. 제가 여러분께 절대 강요하고 이런 거 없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마음 편하게 종목명이라도 한번 받아가시고 매집 고민해 보셔도 괜찮아요. 부담 없이 필요하신 만큼 마음 편하게 돈 받아가시면 됩니다. 010-5776-5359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추천 종목 시원하게 깔끔하게 문자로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우리 주주님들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돈방석 앉을 수 있는 기회 한번 쟁취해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이닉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청약 증거금이 무려 10조 원 넘게 몰렸던 우리의 이닉스 상장 첫날부터 굉장히 준수한 상승 모멘텀 가져가고 있어요. 파란불 켜졌다고 해서 여러분이 방심하실 필요 없고요. 실망하실 필요 없습니다. 현재 2차 전지 부품 기업인 이닉스 상장 첫날부터 급등세를 보이고 있어요. 이닉스의 총 공모 주식수가 한 300만 주 정도 됐는데 전량 신주로 발행을 했습니다. 앞서 이닉스가 기관 투자자를 대상으로 진행한 수요 예측에서 공모가를 희망 범위 상단을 완전히 초과한 14,000원으로 확정을 했어요. 이후에 일반 투자자를 대상으로도 이제 공모주 청약을 진행한 결과 청약 증거금이 무려 10조 5천억 원 가까이 모였습니다. 자, 이번 기업 공개를 통해서 조달하는 자금으로 2차 전지 기업에게 목숨이라고 할 수 있는 생산 능력 확대와 함께 해외 진출까지 이제 모색을 할 것 같아요. 당장 올해 깔려있는, 올해 상반기에만 깔려있는 사업 포트폴리오만 해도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다만 지금 현재 2차 전지 테마가 살짝 주춤하고 암흑기에 들어가 있다는 점, 아마 테마로 인한 이제 수혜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라는 걸 여러분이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어. 예전처럼 그냥 2차 전지 하면 마구마구 오르는 그런 시대가 아니거든요. 급변하는 주식시장이니만큼 트렌드가 많이 바뀐 상태고요. 테마 형성보다는, 테마로 인한 상승보다는 자사 자체적인 이슈와 사업 포트폴리오에 기대를 걸어보는 게 현명한 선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이닉스 그건 관련해서 증권가에서 제시하고 있는 투자 매력도 포트폴리오, 시나리오, 1차 목표가, 구간별 매매 타점 깔끔하게 정리해서 여러분께 무료로 한번 공유를 드려보려고 합니다. 안 가져가실 이유 없어요. 개나 소나 다 보는 뉴스, 기사, 뭐 종토방, 찌라시 이런 걸 정보라고 생각하고 주식하는 사람들보다 무조건 앞서갈 수 있게 도움 드릴게요. 그만큼 제가 자신 있게 엄선한 정보만 드리고 있으니까 친구 보여주지 마시고 혼자 보시고요. 자료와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또 좋아하시는 소통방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려요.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습니다. 관련 브리핑 영상과 저의 수익률까지 인증드리면서 여러분이 저 믿고 따라오실 수 있게 도움드리고 있어요. 010-5776-5359 여기로 이닉스 세 글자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여러분 보기 편하시라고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이게 진짜 안타까운 게 무료로 드린데도 안 챙겨가셔. 여러분, 주식이라고 해서 그냥 가만히 앉아만 있는다고 돈이 굴러 들어오는 게 아니죠. 그러면 너무 좋겠지만 현실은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벌어가는 정보 싸움이란 말이야. 여러분이 정보력으로 밀려서 뒤통수 맞고 손해보는 일 없도록 제가 그 빈틈을 한번 채워드리도록 할게요. 확실한 정보력이 갖춰졌을 때 주식이 얼마나 쉬워지는지 여러분이 한번 꼭 체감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닉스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이 수익 보실 때까지 든든하게 끝까지 케어해 드릴 거예요. 절대 혼자서 이게 맞나 저게 맞아 싶은 불안한 주식 외로운 싸움하지 마시고 저 최비서와 함께 부자 되는 주식 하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